향긋한 향과 맛으로 사랑받는 깻잎. 시금치보다 칼슘이 5배나 많이 들어있는 깻잎은 여름철 밥상 위의 단골 손님인데요. 맛과 향, 그리고 영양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깻잎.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이롭게 또 맛있게 즐길 수 있을까요? 깻잎으로 차리는 건강 밥상과 여기에 어울리는 한방차까지. 음식 동의보감에서 깻잎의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건강의 비결 음식 안에 있습니다.
건강의 비결 음식 동의보감 안에 있습니다.
음식을 통해 건강해지는 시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건강 MC 최연입니다. 자, 오늘도 요리계의 대모이신 아름다우신 이종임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한 주 동안 별일 없으셨나요?
<laughs> 네, 아주 덕택에 잘 지냈습니다.
네. 네, 아주 요새 날씨가 좀 더운데 오늘 얼굴이 참 화사해 보이세요.
<laughs> 그러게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점점 이 요리 실력이 일취월장하시는 분이십니다. <laughs> 자, 시크남, <laughs> 파리계의 시크남 오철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철 선생님은 한 주 동안 별일 없으셨나요?
네, 뭐 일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일이 없어요.
<laughs> 너무, 너무 한가하셔서.
일 좀 만들어 드리세요.
그러니까요. 바쁘고 싶어요. 예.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건강 밥상 재료를 알아볼게요.
음,
자, 저도 참 기대가 되는데요.
음.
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예.
네. 이번 주 건강 밥상 재료는 깻잎이네요. 예. 이 상추와 함께 저희가 이 고기에 싸먹는, 네, 재료를 저희가 많이 식사들을 하시는데요.
그렇죠.
선생님, 그렇다면 이 깻잎에는 어떤 영양 성분이 들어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깻잎 하면은 우리가 들깻잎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들깻잎 속에는 이제 칼륨, 또 칼슘, 철분 같은 이제 무기질이 풍부하고요.
음,
특히 비타민 A와 C가 많이 들어있어서
네.
네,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그리고 깻잎 속에 들어져 있는 이 칼륨 성분은 우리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거를 도와주기 때문에
네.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짜게 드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깻잎을 많이 드시면 아주 좋은 그런 식품입니다.
아,
네.
그리고 비타민 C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그렇군요.
네.
채소거든요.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아니면은 담배를 피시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C가 많이 파괴됩니다. 깻잎을 잘 챙겨 드시면 효과가 좋죠.
아니, 이 얇은 깻잎에 이렇게 많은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 거는 전 처음 알았어요.
그렇죠.
역시 음식 동의보감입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렇다면 한의학에서 보는 이 깻잎의 효능은 어떤가요?
우리나라하고 중국에서 주로 재배하는 그러한 채소입니다.
네.
본초강목에 보면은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고 튼튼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 주로 생선의 비린맛을 없애고 그 생선이 이렇게 부패하기 쉽잖아요.
네.
그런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설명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 깻잎의 또 주요 성분 중에 하나가 엽록소라고 들었어요.
예.
예. 이 엽록소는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작용들을 할까요?
엽록소는 요즘 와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강기능식품의 하나의 재료예요.
네.
엽록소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사람이 파래지진 않잖아요. <laughs> 그런데 말이나 소 같은 그런 동물들은 엽록소를 계속 섭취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조혈작용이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피를 맑고 건강하게 해주고, 그리고 출혈이 있을 때 그 출혈을 갖다 멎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육식을 섭취할 때 우리가 구워서 먹잖아요, 고기.
네. 네. 아, 네. 네.
그럴 때 깻잎을 같이 먹는 이유가 그 엽록소가 들어가게 되면은 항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탄 것을 갖다가 먹었을 때 우리가 걱정하잖아요.
네. 아, 네. 네.
혹시 발암물질이 있지 않을까.
네.
그것을
맞아요.
그렇죠.
상쇄시켜주는 효과. 예.
왜냐하면 비타민 A, C 자체가 천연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예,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아, 왜 고기 먹을 때 이 탄 부분 막 이렇게 막 잘라내고 막 되게 혹시 이거 암 걸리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꺼림직하게 좀 식사들 하고 계시는데 이 탄 성분을 없애주는 게 엽록소 성분이군요.
그렇죠.
예.
깻잎을 많이 드시면 좋은 거죠.
그렇다면 이 고기를 앞으로 먹을 때는요, 전 두 장씩 싸 먹을래요. <laughs> 네.
<laughs>
자, 선생님, 그렇다면 이 깻잎과 고기의 궁합 궁금합니다.
네. 근데 이제 고기는 단백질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성장에 필요한 이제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져 있는데, 이 그 뭐 칼슘이라든지 비타민 A는 고기에는 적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비타민 C는 아예 없잖아요, 고기 속에는.
그렇죠.
근데
네.
네.
이제 깻잎 속에는 비타민 A와 C가 이제 풍부하기 때문에 고기하고 궁합이 잘 맞고요.
네.
특히 이제 그 독특한 향과 그 맛이 우리 이제 고기의 느끼한 맛을 없애주는데,
네.
음, 음,
특히 소고기보다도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깻잎에다 싸서 드셔야
네.
음.
그 누린 맛과 이런 걸 없애주고
아, 네.
아, 네.
맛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아,
저는 상추보다 깻잎이 훨씬 좋아요.
네.
저도요.
어렸을 때.
<laughs> 저는 두 가지 다 좋아합니다.
<laughs> 네, 저는 상추에다가 이렇게 깻잎을 위에 얹어서 고기를 싸서 먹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니, 이렇게 고기와 이 깻잎의 이 궁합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네.
여러분들도 꼭 염두에 두셨다가 고기 드실 때 깻잎과 상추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깻잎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